라임영어. 안녕하세요, 라임 친구들. 라임영어의 라임쌤이에요. 오늘은 관계대명사 다섯 번째 시간 whose 공부해 볼 거예요. 신나게 라임으로 시작해 봅시다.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 Which, whose, which, who, whose, whom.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관계대명사가 뭐라고 했었죠? 관계대명사 역할 중요하니 다시 공부해 볼까요? 관계대명사는 관계 플러스 대명사로 역할이 분리된답니다. 관계는 접속사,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말하고요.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를 말하죠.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관계대명사. 다시 한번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 관계는 접속사 역할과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역할 꼭 기억합시다. 자, 그럼 관계대명사표 다시 한번 암기해 봅시다. 주격, 소유격, 목적격은 who, whose, whom. Whom은 who라고 써도 좋아요. 다만 전치사 뒤엔 무조건 whom 꼭 기억하시고요. Which, whose, which. 자, 이제 관계대명사표 다시 한번 암기해 볼까요? 주격, 소유격, 목적격은 who, whose, whom. Which, whose, which. 여기에 관계대명사 앞 명사인 선행사가 사물, 동물일 때는 which, whose, which. 사람일 때는 who, whose, whom. 암기하세요. 예문으로 공부해 봅시다. 관계대명사 만들기 첫 번째, 같은 명사를 찾아라. He liked a girl. 그는 그 소녀를 좋아했다. Her hair was very long. 그녀의 머리는 매우 길었다.
두 문장에서 같은 명사 보이시나요? 왼쪽 문장에서 a girl, 오른쪽 문장에서는 her hair인가? 아니죠. 소녀가 머리카락은 아니잖아요. 따라서 her까지만 a girl과 같은 명사. 관계대명사 만들기 두 번째, 뒷문장에서 격을 찾아라. 뒷문장에서 겹치는 명사 her. Her는 무슨 격일까요? 뭐뭐의 라고 해석을 하니 소유격이죠. 세 번째, 관계대명사를 찾아라. 앞문장에서 a girl은 사람이고 뒷문장에서 her는 소유격이므로 관계대명사를 찾으면 whose, whose로 결정. 관계대명사 네 번째, 뒷문장에서 같은 명사를 지워라. 같은 명사는 her. 같은 명사인 her를 반드시 지워야 관계대명사가 들어갈 수 있다고 했었죠? 잠깐! 관계대명사 whose는 뒤에 명사와 하나의 덩어리를 이뤄요. 반드시 확인합시다. 뒤에 명사와 떨어지지 않아요. Whose hair? 다섯 번째 순서, 두 문장을 이어라. He liked a girl whose hair was very long. 관계대명사 whose 덕분에 문장이 형용사로 변신! 그녀의 머리는 매우 길었다. 가 아니라 머리가 매우 길었던 이렇게 바뀌죠? 해석도 더해봅시다. 그는 소녀를 좋아했다. 머리가 매우 길었던. 관계대명사 whose가 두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해서 그는 머리가 매우 길었던 소녀를 좋아했다. 관계대명사 문장 만들기 완성! 다음 예문 볼까요? 관계대명사 만들기 첫 번째, 같은 명사를 찾아야죠. The tiger was roaring. 그 호랑이는 으르렁거렸다.
The vet treated its leg. 그 수의사가 그것의 다리를 치료했다. The tiger. The tiger와 같은 명사가 오른쪽에서 보이시나요? Its leg? 그것의 다리? 호랑이가 다리하고 같은 겹치는 명사는 아니잖아요. 따라서 같은 대상을 나타내는 명사는 its, its까지죠. 관계대명사 만들기 두 번째, 뒷문장에서 격을 찾아라. Its, its는 무슨 격? 뭐뭐의라고 해석하니 소유격. 세 번째 순서, 관계대명사를 찾아라. The tiger가 동물이고 its가 소유격이므로 앞문장에서 사람, 사물, 동물을 고르고 뒷문장에서 격을 찾으면 관계대명사 whose로 결정. 네 번째 순서, 뒷문장에서 같은 명사를 지워라. 겹치는 명사인 its를 뒷문장에서 지워주고 뒷문장 앞에 관계대명사를 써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아까 whose는 뒤 명사와 한 덩어리로 같이 붙어 있어야 한다고 했었죠? 다시 말해 whose leg. 근데 이 문장처럼 떨어지면 안 돼요. 뒤에 leg 명사는 whose 뒤로 이동. Whose 플러스 명사. 주의하세요. 한 덩어리라서 떨어지지 않아요. 관계대명사 만들기 마지막 단계. 두 문장을 이어라. Whose leg the vet treated. 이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 무엇을 꾸며주나요? 앞문장 명사 the tiger를 꾸며주겠죠? 여기서 또 주의! 앞문장에서 그냥 이응 문장을 붙여주는 게 아니고 앞문장에서 겹치는 명사, 즉 선행사 뒤에 관계사 문장을 붙여라. The tiger whose leg the vet treated was roaring. 해석을 이어볼까요? The tiger, 그 호랑이는 Whose leg the vet treated. 그 수의사가 다리를 치료했던. Was roaring. 으르렁거렸다. 해석을 합치면 그 수의사가 다리를 치료했던 그 호랑이는 으르렁거리고 있었다. 관계대명사 문장이 선행사 바로 뒤에 나와야 한다는 것 꼭 명심하세요. 시험에 자주 출제됩니다. 라임 친구들, 오늘 관계대명사 문장 만들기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첫 번째, 같은 명사를 찾아라. 두 번째, 뒷문장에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 격을 찾아라. 세 번째, 앞문장 명사에서 사람인지 사물, 동물인지 구별하고 확인해라. 네 번째, 겹치는 명사를 지우고 관계대명사를 찾아 문장 앞에 넣습니다. 다섯 번째, 관계대명사 문장을 선행사 뒤에 붙여서 한 문장으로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 또 즐거운 라임으로 수업 마무리해 볼까요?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 관계사는 문장을 형용사로 변신. Which, whose, which, who, whose, whom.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대신하면 변신. 라임 친구들, 오늘 관계대명사 whose 두 번째 시간 어땠나요? 라임쌤과 함께 즐겁고 재밌었죠? 저절로 암기되는 라임으로 공부하는 라임 영어. 다음 시간에도 같이 할 거죠? 지금까지 라임 영어의 라임쌤이었습니다.